안녕하세요. 1인 인디게임 개발자 라쏠라라고 합니다. 제 주변에 지인들 중에 소위 말하는 3N에 들어간 지인들이 많이 있는데요. 낱낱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난 실력자의 경우에는 제외할게요. 고스펙도 제외할게요. 이 경우에는 어떻게든 들어갈 테니까. 그러면 3N에 들어간 어떻게 보면 평범한 지인들에 대해서 공통점이 있는데요. 첫 번째로 하나 이상의 게임을 완성해본 경험이 있습니다. 꼭 프로그래밍 파트가 아니어도 기획이든지 디자이너든 각 파트별로 게임을 완성시켜본 경험이 있어요. 포트폴리오를 쓸 때 그냥 Git에다 코드를 써서 제출하는 것보다는 완성된 프로젝트 경험이 있다는 게 굉장히 플러스입니다. 완성이란 건 성실성을 바탕으로 하니까요. 두 번째로 다양한 대외 활동을 했다. 저 역시도 대외 활동을 제법 한 편인데요. 가장 추천하는 대외 활동은 게임 회사에서 자체적으로 만든 대외 활동입니다. 사실 제가 학교 생활도 열심히 했고 기업 대외 활동도 했어요. 지금도 연락 중인 친구가 있는데요. 실제로 교내 친구들보다 기업 대외 활동에서 한 친구들이 제일 빠르게 3N에 들어갔어요. 일단 자소서에 기업 이름이 들어있는 것만큼 임팩트 있는 게 없습니다. 그 흔한 자소서 중에 기업 한자 있으면 사람을 더 살펴보게 되거든요. 제가 나중에 알아두면 좋을 기업 대외 활동에 대해서도 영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. 뿐만 아니라 동아리 활동도 열심히 하세요. 게임 제작 동아리를 들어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. 혼자서 개발하기엔 나태해질 수 있는데 게임 제작 동아리에 들어가면 강압적으로 프로젝트 완수하는 소중한 경험을 하게 되거든요. 가장 중요한 세 번째인데요. 잘 들으세요. 인맥 관리입니다. 개인주의 사상이 범람하는 시대에 무슨 인맥이냐 할 수 있는데 사실 굉장히 중요해요. 특히 좁은 업계 특성상 인맥 관리에 소홀히 하든지 적을 만드는 행동은 굉장히 어리석은 일입니다. 인맥 관리를 하라는 게 술을 마시고 뭐 놀라는 게 아니라 자기 스펙을 견고히 쌓는 동시에 꿈을 키워나가는 동료들에게 도움을 주거나 하나라도 더 말을 걸거나 서로 좋은 정보를 공유를 하라는 이야기예요. 그러다 보면 여기저기서 자리가 들어옵니다. 저 역시도 실제로 그냥 생신입이 들어간
자리를 좋은 선배님들이 많이 추천을 해주셨고요. 실제로 냉정하게 정말 another level급 아닌 좋은 실력인데 인맥관리 안 하는 사람과 평범한 실력인데 인맥관리 하는 사람들 중에 어느 곳에 더 좋은 회사를 보편적으로 많이 가냐 하면 후자가 더 많았어요. 여러분들도 나는 아싸야 이런 스스로 틀에 갖추기보다는 더 넓은 세상으로 가기 위해서 사람 관리에 대한 노력을 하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요. 그게 어쩌면 더 가성비가 좋거든요. 술을 마시려는 거 아니에요. 본인 역할에 최선을 다하시되 너무 개인 플레이를 하거나 적을 두는 행동이 본인에게 득이 될 게 없다는 걸 정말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결국 게임이라는 것이 시장이 커지고 대규모로
좋은 섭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. 인디 시장도 요새 그렇고요. 물론 당연히 실력을 같이 키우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실제로 제 주변에 지방대이거나 그렇게 특출나지 않아도 이런 친구들이 3N에 많이 갔습니다.